두부, 이 음식들과 같이 먹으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음식과 삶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한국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건강 식재료, 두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 비건 식단, 다이어트, 건강식에 자주 사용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두부라도 잘못된 음식과 같이 먹으면 소화불량이나 영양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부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와 대신 먹으면 좋은 조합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함께하면서 식탁을 더 건강하게 바꿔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먼저 두부가 왜 사랑받는지 간단히 짚고 넘어갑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소고기보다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적합합니다. 또한 칼슘과 철분이 풍부해 뼈 건강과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두부도 특정 음식과 만나면 영양 흡수가 방해되거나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조합이 문제인지 하나씩 파헤쳐 봅니다. 섹션 1. 두부 시금치. 첫 번째 상극 조합은 두부와 시금치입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음식들 사이에도 알고 보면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거나 반대로 조금은 아쉬운 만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리며 많은 사랑을 받는 두부는 어떤 식재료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그 영양학적 가치가 달라질 수 있어 더욱 흥미로운데요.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구수하게 즐기시는 두부와 시금치의 조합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된장국에 부드러운 두부와 푸릇한 시금치가 함께 들어간 모습, 혹은 고소하게 볶아낸 두부 시금치 볶음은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돌죠. 맛으로는 참 잘 어울리는 듯 하지만 영양학적으로는 조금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시금치에 제법 많이 함유된 옥살산 수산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옥살산은 마치 자석처럼 두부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칼슘과 착 달라붙어 옥살산 칼슘이라는 우리 몸이 흡수하기 어려운 형태의 화합물을 만들어냅니다. 이 옥살산 칼슘은 물에 잘 녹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우리 몸속에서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신장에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안타깝게도 신장 결석이나 요로 결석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결석의 위험뿐만 아니라 우리 뼈를 튼튼하게 하고 다양한 생리 기능을 조절하는 데 꼭 필요한 칼슘이 옥살산과 먼저 결합해버리니 정작 우리 몸이 흡수해서 활용해야 할 칼슘의 양이 줄어드는 이중고를 겪게 되는 셈이죠.
특히 평소 신장 기능이 약하거나 결석 발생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조합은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건강을 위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건강한 분들이 가끔 소량 드시는 것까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겠지만 습관적으로 자주 드시는 것은 장기적으로 신장 건강과 칼슘 흡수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꼭 함께 드시고 싶다면 시금치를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찬물에 헹궈내면 수용성인 옥살산 함량을 상당 부분 줄일 수는 있지만 완전히 제거되는 것은 아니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두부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영양 만점 짝꿍 채소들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대표 주자로는 단연 브로콜리를 꼽을 수 있는데요. 브로콜리는 시금치와 달리 옥살산 함량이 매우 낮아서 두부의 소중한 칼슘과 불필요한 결합을 할 걱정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브로콜리에는 아주 고마운 영양소, 바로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C는 두부에 함유된 식물성 철분, 즉 비헴철의 흡수율을 눈에 띄게 높여주는 아주 중요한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은 동물성 식품에 든 헴철보다 비헴철을 흡수하기 조금 더 어려워하는데 비타민C가 이 비헴철을 우리 몸이 흡수하기 쉬운 형태로 전환시켜주는 거죠. 따라서 두부와 브로콜리를 함께 볶아 먹는 것은 단순히 맛있는 한 끼를 넘어 영양 흡수율까지 고려한 아주 스마트한 식사가 되는 셈입니다. 브로콜리 외에도 두부와 좋은 시너지를 내는 채소 친구들은 더 있습니다. 아삭한 식감과 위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U가 함유된 양배추도 훌륭한 파트너입니다. 브로콜리처럼 옥살산 함량이 낮고 볶음이나 찜, 샐러드 등 다양한 형태로 두부와 함께 즐기기 좋죠. 또 쫄깃한 식감과 깊은 풍미를 더해주는 버섯류, 예를 들어 표고버섯이나 느타리버섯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버섯에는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 특히 햇볕에 말린 표고버섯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두부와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을 맞추는데 도움을 주고 요리의 맛과 식감을 한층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알록달록한 색감과 상큼함을 더하고 싶다면 파프리카도 좋은 선택이에요. 파프리카 역시 비타민C가 풍부하여 철분 흡수를 돕고 다양한 항산화 성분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겠죠. 결국 두부라는 훌륭한 식재료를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기 위해서는 어떤 채소와 함께 식탁에 올릴지 한 번쯤 고민해보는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옥살산 함량이 높은 시금치와의 잦은 만남은 조금 주의하고 대신 브로콜리, 양배추, 버섯, 파프리카처럼 서로의 영양을 북돋아주고 옥살산 걱정이 적은 채소들과 다채롭게 조합해보세요.
이렇게 식재료 간의 궁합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작은 노력이 우리의 매일 식탁을 더욱 풍요롭고 건강하게 만드는 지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섹션 2. 두부 우유. 두 번째는 두부와 우유 조합입니다. 조금 의외의 조합일 수도 있지만 건강을 생각해서 혹은 특별한 레시피 때문에 시도해 볼 수 있는 두부와 우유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요즘 건강 스무디나 부드러운 식감의 디저트를 만들 때 고소한 두부와 영양 만점 우유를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각각이 워낙 영양이 풍부한 식품들이라 이 둘을 합치면 뭔가 더 대단한 영양 시너지가 날 것 같다는 기대감을 갖게 하기도 하죠. 하지만 놀랍게도 영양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두부와 우유는 그리 이상적인 짝꿍은 아니라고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칼슘 흡수에 있어서 서로 경쟁하는 관계가 되기 때문이에요. 두부에도 칼슘이 들어있고 우유는 칼슘의 대표적인 공급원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 두 가지 식품을 동시에 섭취하면 우리 몸속 소화기관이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서로의 칼슘 흡수 경로를 놓고 경쟁하게 됩니다. 마치 좁은 문을 통과하려는 두 사람이 서로를 밀치는 것처럼요. 결국 두부에 든 칼슘도 우유에 든 칼슘도 어느 쪽 하나 온전히 흡수되지 못하고 서로의 흡수를 방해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기대했던 칼슘 섭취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오히려 영양 손실을 초래할 수 있다는 안타까운 사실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다른 고려 사항은 우유에 함유된 락토오스, 즉 유당 성분입니다. 이 유당이 두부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의 소화 과정을 더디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에요. 평소 유당 불내증이 있거나 우유를 마시면 속이 불편했던 분들이라면 두부와 우유를 함께 먹었을 때 더부룩함이나 소화 불량을 느낄 가능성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꼭 유당 불내증이 아니더라도 단백질이 원활하게 분해되고 흡수되는 데 방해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부를 활용해 부드럽고 영양가 있는 음료나 디저트를 만들고 싶을 때 우유 대신 무엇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다행히 아주 좋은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식물성 밀크를 활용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아몬드 밀크나 귀리오트 밀크, 혹은 두부와 같은 콩으로 만든 두유 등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러한 식물성 밀크들은 우유와 달리 유당을 함유하고 있지 않아 소화 부담이 적고 두부의 칼슘과 경쟁할 우려도 훨씬 적습니다. 덕분에 두부 본연의 영양과 부드러운 질감을 살리면서도 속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특히 두부와 두유 또는 아몬드 밀크 등을 함께 갈아 만든 스무디는 맛의 조화도 훌륭할 뿐만 아니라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을 효과적으로 보충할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한 방법이 됩니다. 운동 후 근육 회복을 위한 단백질 섭취가 필요할 때나 바쁜 아침 든든한 식사 대용으로도 안성맞춤이죠. 이처럼 우리가 무심코 함께 섭취하는 식재료들 사이에도 서로의 영양 흡수를 돕거나 방해하는 다양한 상호작용이 존재합니다. 두부를 더욱 건강하게 즐기고 싶다면 우유와의 직접적인 조합보다는 아몬드 밀크, 두유 같은 식물성 밀크와 함께 활용하는 것이 영양 손실을 줄이고 소화 편의성까지 높이는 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섹션 3. 두부 고지방 음식. 세 번째 상극 조합은 두부와 고지방 음식. 자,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함께 즐기셨을 수도 있는 조합, 바로 담백한 두부와 기름진 음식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지글지글 구워 먹는 삼겹살 옆에 곁들여 먹는 두부구이나 바삭한 튀김 요리에 부드러움을 더하기 위해 추가된 두부를 생각해 볼까요? 얼핏 생각하면 기름진 음식의 느끼함을 두부가 잡아주고 뭔가 영양 균형도 맞춰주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두부가 워낙 건강한 식재료라는 인식이 강하니까요. 하지만 우리 몸의 소화 과정을 생각해보면 이 조합은 소화기관에게 꽤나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두부 자체는 지방 함량이 낮고 조직이 부드러워 비교적 소화가 쉬운 편에 속하는 식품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삼겹살이나 튀김처럼 지방 함량이 매우 높은 음식이 함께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소화 시스템은 갑자기 밀려들어온 다량의 지방을 분해하고 흡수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소화가 쉬웠던 두부의 단백질 분해 및 흡수 과정까지 덩달아 지연되거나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치 고속도로에 갑자기 덤프트럭 여러 대가 끼어들어 승용차의 흐름까지 막아버리는 상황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그 결과는 어떨까요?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듯한 불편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또한 기름진 음식 자체의 소화 시간도 길어지면서 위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 속쓰림이나 불쾌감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특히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거나 건강한 식단을 위해 일부러 두부를 선택하신 분들이라면 이 조합은 그 노력을 반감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칼로리가 낮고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의 장점을 누리려다 오히려 과도한 지방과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고 소화 부담까지 떠안게 되는 셈이니까요. 그렇다면 두부의 좋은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함께 먹을 단백질 파트너로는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정답은 바로 저지방 고단백 식품입니다. 예를 들어 기름기가 적은 닭가슴살이나 흰살 생선 같은 것들이 아주 좋은 짝꿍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두부처럼 비교적 소화가 용이하면서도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해 주어 소화기관에 큰 부담을 주지 않고 영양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잘 구운 연어 스테이크 옆에 부드러운 두부 샐러드를 곁들인 식사를 상상해 보세요. 두부에서는 식물성 단백질을, 연어에서는 동물성 단백질과 더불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오메가3 지방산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단백질 보충을 넘어 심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조합이죠. 또한 이렇게 담백하고 영양가 높은 식사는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 주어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두부라는 보석 같은 식재료를 더욱 빛나게 하는 방법은 그 자체의 장점을 해치지 않는 파트너를 만나게 해주는 것입니다. 기름진 음식과의 만남은 잠시 멀리하고 대신 닭가슴살이나 생선처럼 담백하고 건강한 단백질 친구들과 함께 식탁에 올린다면 맛과 영양, 그리고 소화의 편안함까지 모두 잡는 현명한 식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섹션 4. 두부 고당도 과일. 이제 네 번째로 살펴볼 두부의 음식 궁합 이야기는 바로 달콤한 과일과의 만남입니다. 건강을 생각해서 샐러드에 두부를 넣고 여기에 맛과 색감을 더하기 위해 망고나 파인애플 같은 열대 과일을 곁들이는 경우, 혹은 두부를 이용한 부드러운 디저트에 달콤한 과일 퓨레를 얹는 모습, 상상만으로도 참 맛있고 건강해 보이죠? 두부의 담백함과 과일의 상큼달콤함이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잠시 멈춰 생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혈당 관리의 측면인데요. 두부는 그 자체로는 혈당 지수가 낮고 단백질과 섬유질이 함유되어 있어 섭취했을 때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고마운 식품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망고, 파인애플 혹은 아주 잘 익은 바나나처럼 당도가 높은 과일들이 다량으로 함께 들어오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과일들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천연 당분은 우리 몸에 비교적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순식간에 끌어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잔잔하게 흐르던 강물 두부 섭취 후 안정적인 혈당에 갑자기 많은 양의 물고당도 과일의 당분이 쏟아져 들어와 수위가 급격히 높아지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두부가 가진 혈당 안정 효과가 고당도 과일의 영향으로 상쇄되거나 심지어는 전체적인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급격히 오른 혈당은 우리 몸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이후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피로감이나 공복감을 더 빨리 느끼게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을 앓고 계시거나 평소 혈당 조절에 신경 써야 하는 분들 혹은 혈당 변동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두부와 당도 높은 과일의 조합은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을 위해 선택한 두부가 오히려 혈당 관리에 어려움을 주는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두부와 과일의 조합은 아예 포기해야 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혈당 부담이 훨씬 적으면서도 두부와 잘 어울리는 과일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와 같은 베리류 과일들이 있죠. 이들은 당 함량이 상대적으로 낮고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두부와 함께 먹어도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적습니다. 사과, 특히 껍질째나 배 같은 과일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적당한 단맛과 아삭한 식감을 더해주면서도 혈당을 완만하게 올리는 편에 속하죠. 상상해보세요. 신선한 채소와 깍둑 썬 두부가 들어간 샐러드에 알알이 박힌 블루베리가 상큼함을 더하는 모습, 혹은 두부 스무디에 딸기 몇 알을 넣어 곱게 갈아 마시는 즐거움. 이렇게 저당 과일을 활용하면 두부의 영양은 그대로 누리면서 맛과 영양의 균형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혈당 걱정 없이 두부의 건강한 매력을 한껏 즐길 수 있는 방법이죠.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떤 과일을 얼마나 함께 먹느냐입니다. 두부의 혈당 안정 효과를 지키고 싶다면 당도가 높은 과일보다는 블루베리나 사과처럼 혈당 부담이 적은 과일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고 두부라는 좋은 식재료를 더욱 가치 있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보너스 섹션. 두부 건강하게 먹는 팁. 지금까지 두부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그리고 조금은 주의해야 할 음식 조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왕 먹는 두부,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을지 몇 가지 유용한 팁을 보너스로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 일상에서 한번 활용해보세요. 첫 번째 팁은 바로 물기 제거입니다. 포장을 뜯은 두부는 생각보다 많은 물기를 머금고 있죠.
요리하기 전에 이 물기를 가볍게 제거해주면 정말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키친타월로 감싸 살짝 눌러주거나 두부 프레스 누름기를 사용하면 좋은데요. 이렇게 물기를 빼주면 두부의 식감이 훨씬 단단하고 탱글탱글해져서 볶거나 구울 때 부서지는 것을 막아주고 양념이나 소스가 겉돌지 않고 속까지 쏙쏙 배어들어 훨씬 깊은 맛을 낼 수 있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맛과 질감을 업그레이드하는 중요한 비결이에요. 두 번째는 적정량 섭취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두부가 아무리 건강에 좋은 식품이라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뭐든 지나치면 좋지 않겠죠. 일반적으로 전문가들은 하루에 100g에서 150g 정도 대략 반모에서 한 모 사이의 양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권장합니다. 몸에 좋다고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게 되면 오히려 식물성 단백질이라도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어 속이 더부룩하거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 내 몸에 맞는 적절한 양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팁은 다양한 조리법 활용입니다. 두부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어떤 요리에도 잘 어울리는 하얀 도화지 같다는 점 아닐까요? 매일 똑같은 방식으로만 먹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질릴 수 있잖아요. 오늘은 담백하게 굽거나 쪄서 본연의 맛을 즐겨보고 내일은 채소와 함께 알록달록하게 볶아보세요. 때로는 으깨서 전을 부치거나 국이나 찌개에 넣어 부드러움을 더하고 심지어는 얼렸다가 해동해서 독특한 식감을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채로운 조리법을 시도하다 보면 질릴 틈 없이 두부와 맛있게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것은 바로 신선도 확인입니다. 모든 음식이 그렇겠지만 두부 역시 신선할 때 영양소도 가장 풍부하고 맛과 향이 가장 좋습니다. 구매하실 때는 유통기한을 꼼꼼히 확인하고 개봉 후에는 가급적 빨리 드시는 것이 좋아요. 보관할 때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고 혹시라도 시큼한 냄새가 나거나 표면이 미끈거린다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신선한 두부야말로 최고의 맛과 영양을 선사하는 법이니까요. 자, 이렇게 몇 가지 팁을 나눠봤는데요. 듣고 보니 아, 나는 두부를 이렇게 먹는데 혹은 이런 조합은 어떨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셨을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은 평소에 두부를 어떻게 즐겨 드시나요? 여러분만의 특별한 두부 요리법이나 오늘 이야기 나눈 것 외에 궁금한 음식 조합이 있다면 주저 말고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질문들을 모아 다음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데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은 두부와 상극인 음식들과 더 건강하게 먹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두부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식탁이 더 건강해지길 바라며 궁금한 점이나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음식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건강한 음식과 삶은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